중전마마다. 중전마마 납시셨다.
왜 내가 부끄럽지?
너가 뭐 했다고?
가슴이 막 내가 부끄러워.
<laughs> 왜? 당당하게.
근데 신기하다.
네.
원래 한복이 과거로 돌아가는 느낌인가? 어디 가신 거예요? 그냥 한복 입고 진짜 잘 어울린다 이것보다 한복과 가장 잘 맞는?
응. 응.
가장 잘 맞는 것 같 맞아.
잘 맞아.
어.
포커링.
찰떡.
잘 뭐?
찰떡.
찰떡이라고. 고마워.
진짜 많아요.
추석 잘 보내. 안녕.
중전마마납쇼.
그렇다.
여기까지 행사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오마마마.
뭐라 그랬어?
어마마마. 아, 우리
내가 그래도 왕자는 해야죠.
왕자.
세자는 해야죠.
세자, 우리 세자. 세자 이제 곧 간택을 해야 하느니라.
저는 못하옵니다.
세자빈을, 지금 나이가 몇인데 세자빈을 맞아야지.
저는 간택을 못하는 몸입니다.
어마마마.
저는 그냥 이대로 살랍니다, 어마마마.
왕이 이어야 될 것이 아니냐. 내가 너를 아들을 낳으려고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.
제가 첫째 세자니까 셋째 세자에게 맡기도록
하겠습니다. 그때
세자의 세자비를 맞으시지요. 저는 이대로 살랍니다.
아유, 고대구나.
조선시대에 이런 사람 있을 것 같아.
이런 사람이 뭐야?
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생긴 뭔가 조선시대 상이에요.
아, 그럼. 약간 그 단아하게 생기지 않느냐?
그렇사옵니다. 근데 이 박음질이 매우 엉성하오.
엉성하오?
아, 엉성합니다.
어디?
엉성하옵니다. 이 어찌된 일이옵니까?
아, 이거는 이 내 아래 것들을 족치도록 하겠다.
아버지가 되신다면
숙청을 내려.
모가지를 내리
알겠습니다. 아, 오늘 또 추석도 잘 보내시고.
추석 잘 보내시오.
<laughs> 존댓말이.
전생에 좀 높은 사람.
아, 존댓말이 익숙하지 않구나.
그런가 보오.
그런가 보여.
그런가 봅니다.
지금 여기를 첫째 아들로 맞이하였느니라.
넷째 아들입니까?
넷째 아들이 아니겠네.
넷째 아들이면 아무것도 못 얻는 거 아닙니까?
넷째 아들.
왕이 되어야 합니다.
셋째는 되어야 왕이 될 텐데.
저를 왕으로 받아들이시오.
아, 안 되겠다.
이야. 여왕님.
중전이다.
마마.
그래, 그래.
어떤 마마가 그래 그래 이래요.
뭐, 아, 오셨느냐.
그 뭐 현재에서 과거로 회귀한 뭐 그런 컨셉이에요?
아, 그러면 막 나가도 될까요?
이러고서
<laughs> 아유, 나 오늘 너무 힘들다, 이거 치마가. 내가 왕후인데. 다 자네는 신분이 어떻게 되는가?
마마.
그럼 내시 같은데 혹시 어느 궁에서 일하느냐?
몰라요. 감사합니다, 마마.
아, 진짜 웃겨. 아니, 도련님이나 왕세자나 이런 걸 할 생각을 해야지.
너무 뻔하잖아.
아, 뻔하니까.
누가 봐도 동자상이 도령이고 약간
뭐? 도령. 아, 도령.